이번 코너는 뷰티앤부티의 상큼 담당 솔빈이 선택한 뷰티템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아, 또 기대가 됩니다. 반해버렸어.
네, 제가 SNS를 통해 핫하고 입소문난 붕업템을 가져왔는데요. 겨울이 돼도 여전히 찾아오는 불청객, 바로 미세먼지!
아, 맞습니다. 미세먼지가 이 볼 때는 되게 맑은 날인 것 같은데 또 이 지수를 보면 뭐 매우 나쁨 막 이렇게 될 때가 돼 있고 얼굴에 뭔가 미세먼지가 모공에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높아.
막 여기랑 다.
그래서 미세먼지가 심한 날일수록 세안을 꼼꼼하게 잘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세상 귀찮은 순간이 있어요. 바로 세안하기 전. 너무 귀찮아. 그냥 이렇게 잠깐 침대에 이렇게 누우면 이대로 자고 싶어.
저도 화장하고 그냥 잘 때 많아요.
맞아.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
맞아요. 그럴 때일수록 또 잠이 너무 와요.
맞아.
<laughs> 막 나 누워있으면 그냥 지워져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생각 하잖아요.
그래도 그러면 안 돼요. 화장은 할 때보다 지울 때가 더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미세먼지가 잔뜩 붙은 얼굴로 그대로 잠이 들면 안 되니까 제가 세상 귀차니스트 분들을 위해 벌떡 일어나게 만들 제품을 가져왔으니까요. 제가 영상으로 함께 가져왔으니까 보시죠. <laughs>
Ain't nobody else do it like that.
안녕하세요. 라붐의 솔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자극 초간단 cleansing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물 없이 세안이 가능해요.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고양이 세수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바로바로 짠! 바로 이 cleansing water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여러분 cleansing water 많이 아시죠? 근데 이 cleansing water는 달라요. 500ml예요. 몬스터급 대용량이죠. 저는 500ml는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자세히 또 성분을 보면은 유성 온천수 함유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물 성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여기는 온천수가 함유돼 있다고 해요. 여기에는 그 위험한 성분인 니켈, 카드뮴 등 10가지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피부에 아주 이로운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물 세안 없이 바로 cleansing이 가능한 이유는요, 바로 micella cleansing이기 때문인데요. micella cleansing이란 그 micella 입자가 피부 표면에 닿는 순간 micella 입자가 피부 표면에 흡착되면서 노폐물을 닦아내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굳이 여러 번 문지르지 않고 노폐물을 깨끗이 닦아내주고 수분까지 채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걸 느꼈어요, 하면서. 그러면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릴게요.
충분히 화장솜을 적셔줍니다. 대용량이니까 저는 좀 많이 쓸게요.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닦아주세요. 잔여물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닦아주는 게 포인트인 거 아시죠? 약간 저는 여기 지금 눈이 약간 색조 메이크업이 살짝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색조 메이크업 같은 경우는 5초, 10초 동안 살짝 눌러서 싹 지워줍니다. 이렇게 닦아내줍니다. 자, 이제 cleansing이 끝났어요. 어때요? 쉽고 정말 간단하죠? 물 세안 없이도 했는데도 이렇게 촉촉하고 개운하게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제가 애용하는 방법인데 어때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나요? 다행이네요. <laughs> 아무리 바쁘고 귀찮더라도 건강을 위해서 꼭 피부를 챙기길 바래요, 여러분. 오늘도 피부 챙기기 안녕!
Ain't nobody else do it like that.
네, 제가 영상에서 리뷰한 제품이 바로 이 micella cleansing water인데요.
아니, 저도 cleansing water 쓰거든요. 근데 그게 다른 건 좋은데 눈이 되게 따가워요. 이거는 어때요?
이거는 pH 5.5의 약산성 cleansing이라 피부의 자극을 줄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래서 제가 쓸 때는 눈가 닦을 때 정말 하나도 안 따갑고 되게 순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럼 한번 써보자.
오. 나 가끔 눈 지우는데 뿌얘지고 막
그치, 눈 너무 아파. 맞아.
한번.
세상이
향도 무향이네요. 엄청 순한가 보다.
여기 뿌려가지고.
네, 엄청 순해요. 스킨 토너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cleansing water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물이 그냥 물이 아니라 온천수인데요. 저희가 3회 때도 온천수가 많이 나왔잖아요.
맞아요.
마치 온천을 갔다 온 듯 뭔가 맑고 깨끗한 피부가 될 수 있다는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 세종대왕도 피부병이 있어서 이 온천수를 몸을 많이 담그러 갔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만큼 이 온천수가 이 피부에 좋다는 얘기 아닐까요?
맞아요. 요즘 온천수가 각광받고 있잖아요. 온천수가 들어갔다고 하면 일단 믿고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그래서 지금 테스트해보시면 뭔가 스킨 토너 바른 것처럼 촉촉하지 않아요?
맞아요.
네.
네, 원래 cleansing water, 뭐 cleansing을 하면은 뭔가 수분까지 뺏기거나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엄청 촉촉해요.
이게 수분이 피부에서 증발하는 걸 막아서 cleansing 후에도 당김 없이 약간 촉촉한 느낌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름 자체가 이 micella cleansing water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로 닦고 나서 또 water, 물로 또 씻어내는 건가요?
아니요, cleansing water라는 거는 water, 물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water라는 거라서 물 없이 이걸로 닦아내고 끝. 그래서 세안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귀차니스트들한테 딱인 거죠.
이렇게 세수하면
네, 그냥 이렇게 이제 닦아내고 끝.
그렇게 꼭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집에 가서.
근데 일단 예, 양이 엄청나지 않아요?
네.
양이 진짜 많아.
그러니까요. 이게 맞아요.
500.
500ml예요. 가성비, 가심비를 잡은 대용량이라서 이게 더 인기가 높은데.
근데 아무리 들어있어도 보통 300ml 정도인데 이거는 굉장히 많네요.
맞아, 난 큰 게 좋아. 오래 쓰게.
실컷 쓰겠네.
이게 건조한 겨울일수록 남아있는 메이크업 잔여물과 미세먼지는 피부에 독이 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부터 깔끔하게 메이크업 지우고 건강한 피부 만들어보세요.
Ain't nobody else do it like that.